안녕하세요, 깸돌이입니다. 오늘 술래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캔돌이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한번 룰을 알려주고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자, 먼저 좀비 바이러스인데요.
안녕하세요.
그 일단 가위바위보 하십시오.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예! 아니! 바꿨어요! 안, 다시 안 내면 진다.
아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가, 아, 더 졌어요.
어, 자, 깸돌이가 술래예요. 자, 깸돌이는 이 핸드폰을 가지고 이 핸드폰으로 저희를 저 아니, 이 핸드폰으로 어, 깸돌이가 술래하는 과정을 찍으면 되고, 저희는 이 핸드폰으로 저희가 어디를 도망가는지 찍을게요.
룰!
이십 초 주세요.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그러니까 술래는요, 그 핸드폰을 가지고 어, 술래가 우리 저희를 잡는 과정을 이 핸드폰으로 찍으면 되고, 저희는 이 핸드폰으로 도, 도망가는 과정을 찍을게요.
아, 알겠어요.
술래는 그냥 이걸 들고 다니면서 그냥 저희를 찾으면 돼요.
저, 그러면 우리의 신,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찾겠습니다. 비켜봐, 비켜봐, 내가 먼저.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친 것 같아요.
잡았습니다. 이제 술래가 되셨죠? 이십 초 세고 이거를 찍으십시오.
아.
이야기 끝났어! 와봐! 아, 뭐해?